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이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지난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이 어떤 사람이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지난 말씀에서 이 바울이 말하는 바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일꾼은 사람의 종이 아니라 교회의 종도 아니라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이 왜 이렇게 말을 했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세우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이 이 말씀을 했던 이유는 고린도 교인들이 이 교회의 지도자들을 바라볼 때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종, 교회의 종으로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뛰어난 저 지도자를 통해, 능력 있는 저 지도자들을 통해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 또 어떻게 하면 내가 저 사람을 통해 더 인정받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의 일꾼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육 절 이 상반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여러분이 아, 바울과 아볼로가 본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만 보면 바울과 아볼로의 업적을 내세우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 바울은 진짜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것일까요?
내가 너희들에게 본을 보였으니 나를 닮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고린도 교회의 네 당파와 관련이 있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 바울파, 아볼로파, 또 게바파, 그리스도파 총 네 개의 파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이 고린도 교회와 가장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사람이 바로 바울과 아볼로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다 같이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고린도전서의 삼 장 육 절에서 이 바울은 자신을 복음을 심은 자, 또 아볼로를 물을 준 자라고 그렇게 비유를 합니다. 실제로 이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세운 사람입니다. 교회로 치면, 오늘날로 치면 교회를 개척한 개척 목사입니다. 아볼로는 어떻습니까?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난 이후에, 그리고 이 고린도 교회를 떠나고 난 이후에, 그 이후에도 고린도 교회를 목양했던 사람이 바로 아볼로입니다. 이 아볼로는 지금으로 치면 교회의 이 대 목사인 셈입니다. 우리가 교회 내에서도 보면 교회가 시끄러워지는 그 문제들, 그 중에 하나가 일 대 목사와 이 대 목사 간의 알력다툼, 이 파벌의 문제입니다. 일 대 목사님께서 시무하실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이분이 은퇴하시고 난 뒤에는 이 대 목사님께서 사역을 하실 때에 교회가 두 패로 갈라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원로 목사를 지지하는 파, 현재 당회장으로 시무하는 이 담임 목사를 지지하는 파, 이 두 패로 나뉘어서 힘겨루기를 하는 경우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실 이 원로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 간의 문제도 있겠지만 진짜 문제는 거기에 붙어서 그 사이에서 이간질을 하고 또 부추기는 사람들이 더 큰 문제입니다. 그들은 이 원로 목사와 담임 목사를 이용하여 자신의 입지를 다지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영향력을 나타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로 목사격인 이 바울과 바울이 떠난 이후에도 끝까지 남아 고린도 교인들을 목양했던 아볼로, 이 고린도 교인들은 이 둘을 중심으로 패를 가르고 바울이 너희보다 낫다, 아볼로가 더 옳다, 우리가 섬기는 사람이 더 능력이 뛰어나다, 이것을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사람들은 이 바울과 아볼로를 존경하고 신뢰했습니다. 바울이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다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이 굳이 자신과 아볼로를 언급하는 이유는 고린도 교인들이 자신과 아볼로의 이름으로 파당을 짓고 또 서로 헐뜯고 서로 무시하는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이 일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파당을 짓고 분열되는 것을 뜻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것에 대해 바울은 뭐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우리 육 절 하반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사람을 주목하지 말라는 겁니다. 사람을 주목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삼 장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고린도전서 삼 장 오 절에서 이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아볼로나 바울을 바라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아니다. 그들은 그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역자에 불과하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사람을 주목하고 사람을 신격화하느냐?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라. 바울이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십시오. 바울은 이것을 우리에게서 배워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나와 아볼로는 믿음의 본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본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철저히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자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그 청지기 의식입니다. 바울과 아볼로는 철저히 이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바울의 청지기 의식을 보여주는 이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루스드라에서 있었던 일인데 우리 다 같이 사도행전 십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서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사도행전 이 십사 장의 말씀은 바울과 바나바가 이 루스드라에서 전도했을 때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그곳에서 걷지 못하는 환자를 보고 큰 소리로 그에게 말합니다. 네 발로 바로 일어나라. 그러자 그 환자가 갑자기 일어나서 걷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것을 본 무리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눈앞에서 기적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이적을 보고 사람들은 이것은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다. 저 사람들은 분명 신이라고 여겨서 바울과 바나바를 제우스와 또 헤르메스라고 부르며 칭송하기 시작합니다. 헬라 제국의 이 최고의 신이 이 땅에 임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얼마나 놀랬으면 이 제우스 신당에서 제사를 하던 그 제사장들이 와서 함께 제사를 하려고 했겠습니까? 바울과 바나바를 위해, 그들을 경배하기 위해, 그들에게 제사하기 위해서 그들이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이 바울과 바나바가 완전히 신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말 한마디면 끔뻑 죽고 그들의 말 한마디면 모든 것을 순종하는 그런 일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야말로 내가 말한 대로 뭐든지 이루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떤 황제도 부럽지 않고 어떤 왕도 부럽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것을 완강하게 거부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다. 우리도 똑같은 사람이다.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 함이지 나를 주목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자신을 향해 있는 그 사람들의 시선을 돌려서 하나님께로 돌려버립니다. 철저히 자신을 감추고 하나님만을 높입니다. 바울이 이것을 배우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부분입니다. 내가 높임을 받을 수 있었고, 내가 황제가 될 수 있었고, 내가 신이 될 수 있었지만 철저히 내가 하나님만 높였던 것처럼 너희 또한 높아지고자 하는 욕심, 인정받고자 하는 그 욕심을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왜 이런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고린도 교인들이 파당을 짓고 편을 나누고 우리가 더 잘났다, 우리가 더 뛰어나다, 이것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 편가르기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속한 그룹이 더 뛰어나다, 너희보다 더 뛰어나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기 위해 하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그 마음 속에 들어가 보면 근본적인 마음은 내가 너보다 더 잘났다라고 하는, 나는 너와 다르다라고 하는 그 교만이 자리를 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 교만이 패를 가르고 그 교만이 파당을 짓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고린도 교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교만이 구체적으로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먼저 바울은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구별하다는 뜻은 원어적으로 보면 추려내다, 다르게 하다라고 하는 뜻의 현재 시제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파당을 짓고 이 분열하는 이유는 나는 너희와는 다른 특별한 사람이야 라고 하는 그 의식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특별히 바울은 시제를 현재 시제로 사용을 했습니다. 바울이 왜 이렇게 했겠습니까? 이러한 일들이 교회 안에서 지금도 공공연하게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특별하다, 나는 하나님의 선택된 사람이다, 나는 너희와는 다르다라고 하는 그 교만이 과거와 미래가 아니라 지금 현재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자리 잡고 있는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교만이 사람들을 차별하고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의 삼십사 대 대통령이었던 이 아이젠하워가 사관학교 이 학년 때 있었던 일입니다. 이 사관학교에서는 당시에 신입생들을 상급생들이 붙잡고 기합을 치고 호통을 치고 또 군기를 잡는 일들이 빈번했습니다. 하루는 이 신입생 한 명이 뛰어가다가 아이젠하워를 보지 못하고 그대로 들이받았습니다. 아이젠하워 역시 이제 생각했습니다. 너 한번 잘 걸렸다. 너 한번 혼줄 나봐라. 그렇게 생각하고 그를 세워놓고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너는 명예로운 사관생도가 아니구나. 겨우 시시한 이발장 같은 놈이구나. 어떻게 그렇게 부주의할 수 있는가? 그러면서 호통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 신입생은 갑자기 어깨를 쫙 하고 펴더니 큰 소리로 당당하게 말하는 겁니다. 네, 선배님, 저는 이발사였습니다. 저는 이 학교에 입학하기 전까지 이발사로서 가족들을 부양해왔습니다. 아이젠하워는 이 말을 듣고 갑자기 할 말을 잃었습니다. 눈앞이 깜깜해졌습니다. 설마 그가 내가 혼, 혼을 냈던 그 후배가 이발사였으리라고는 생각도 못하고 상상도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이젠하워는 지금 남의 생계를 모욕하고 무시했던 겁니다. 그는 더 이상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당황한 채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자기 방에 홀로 앉아서 깊은 자괴감과 고뇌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모욕하는 언행을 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다짐했습니다. 아이젠하워는 그의 자서전에서 이 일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나의 그 행동은 다른 사람에 대하여 너무나 가볍게 생각했던 자신을 깨닫게 하는 큰 교훈이 되었다. 성도 여러분, 이 교회 안에도 아이젠하워와 같이 사람들을 무시하고 또 편가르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너와 달라. 너는 나와 어울릴 만한 자격이 없어. 그렇게 여기며 나보다 못하다고 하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무시하는 겁니다. 실제로 교회 내에 이런 계급주의와 차별로 상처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것이 문제인지도 알지 못하고 돌이키려고 회개하려고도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교회 안에 더 큰 파벌을 만들고 엘리트 집단을 형성합니다. 제가 교회 학교 시절에 제일 부러웠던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이 계급입니다. 계급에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소위 교회 안에서 돈도 많고 신앙도 좋다라고 하는 그 권사님, 장로님 자녀들은 끼리끼리 모여서 돈이 많으니 스키장도 가고 모임도 하고 좋은 학교에도 진학하고 너무나 그들만의 집단을 이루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그 모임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왜요? 저는 권사님, 장로님 아들도 아니고 집에 돈이 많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모임에 끼려면 돈이 많거나 아니면 신앙이 좋은 부모가 있어야 하는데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사회적으로도 인정받을 만한 요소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러니 보잘것없는 저는 그들이 보기에 무시의 대상에 불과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그 차별이 아직도 교회 내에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야고보서 이 장 말씀은 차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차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대상이 누구입니까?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 아닙니다. 세상의 사람들을 향하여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 믿는 자들을 대상으로 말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졌으니, 그리스도를 믿으니, 믿음을 가졌으니 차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이 말을 언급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당시 교회 내에 믿는 자들이, 신앙이 있는 자들이 사람을 차별하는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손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면 극진히 대접하고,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들이 들어오면 무시하는 그러한 일들이 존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부분을 아주 적나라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계급을 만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파당을 만들어서, 그룹을 만들어서 다른 사람을 무시하지 말고 차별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교회에 오면 어떤 사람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십니까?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소위 잘 나가는 엘리트들입니까? 권력자들입니까? 아니면 비루한 옷을 입고 도움이 절실히 필요해 보이는 소위 가난한 사람입니까? 바울은 그런 우리를 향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하나님은 너를, 우리를 특별하게 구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말하면 소위 잘 나간다라고 하는 그 그룹은 반발하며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과 같다고 이야기하지 마라. 우리가 이 자리까지 올라오기 오기 위해 얼마나 큰 노력을 했는지 아느냐? 얼마나 수고를 해서 얻어낸 것인 줄 아느냐? 저 사람들은 그런 노력을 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지금 노력해서 얻었다라고 하는 물질, 지위, 권력, 그 명예 모든 것들이 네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뒤에 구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내가 받았은즉, 너는 네가 노력해서 얻은 줄로 생각하지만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것이고 네가 가지고 있고 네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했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네가 노력해서 얻은 것처럼 생각하고 그것도 모자라 연약한 사람들을, 너보다 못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무시하고 차별하느냐는 겁니다. 여러분이 고린도 교회에 이러한 차별이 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당시 고린도의, 고린도라고 하는 그 도시의 문화 때문입니다. 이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는 철저한 계급 사회였습니다. 그러니 이 신분에 대한 강박관념과 이 극도의 경쟁이 뒤따랐습니다. 실제로 일 세기 말에 고린도는 어떤 도시들보다도 경쟁이 치열했던 도시로 소문이 나 있었습니다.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가 경제와 무역의 중심지이다 보니 세계 곳곳에서 장사꾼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 장사꾼들은 살아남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소위 내가 저 사람을 이겨야 살아남을 수 있고 저 사람을 무너뜨려야만 내가 잘 살고 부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내가 올라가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무너뜨리는 일들이 빈번했습니다. 이러한 경쟁의식이 고린도 교회에도 그대로 들어와서 힘 있는 사람들 위주로 파당을 짓고 또 연약한 사람들을 무너뜨리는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부분입니다. 사회에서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실제로 존재하는 일들입니다. 약육강식, 강한 자가 약한 자를 깔아뭉개고 무너뜨리는 그런 상황, 이것이 당연하게 여겨지지 않습니까? 문제는 교회 또한 이러한 세상에 물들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연약한 자를 품고 사랑해야 할 교회가 고린도 교인들과 같이 연약한 자를 무시하고 소외된 자를 소외시키는 그러한 곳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했습니까? 내가 저 사람과의 경쟁에서 이겨야만 인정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사람을 밑에 깔아야만 내가 높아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주체가 누구입니까? 나입니다. 내가 잘되고 내가 높아지는 것이 주체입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우리 팔 절 상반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 이 엘리트 의식과 경쟁을 통해 내가 이미 배부르게 되었고 내가 이미 풍성하게 되었고 심지어는 왕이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신앙인들에게 왕이 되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왕이 되어야 될 그 자리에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내가 왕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사람들은 내가 왕이 되지 않습니다. 겸손합니다. 나를 낮춥니다. 오히려 연약한 자들을 보면 섬깁니다. 그들에게 먼저 손을 내밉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팔 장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여러분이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 언급하는 어린아이가 누구입니까? 약자입니다. 과부와 나그네와 더불어서 삼 대 약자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어린아이입니다. 오죽하면 이 제자들까지도 어린아이가 예수님께로 나아올 때 꾸짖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모두가 무시하는 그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지향해야 할 태도입니다. 바울은 이것에 대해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 팔 절 하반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바울은 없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함께라고 말을 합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 없이, 사도들 없이, 사람들 없이 자신들이 왕이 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함께 왕노릇하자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가 왕이 되기를, 함께 왕이 되기를 원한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는 누구 없이가 아닙니다. 함께인 곳입니다. 여기에서 함께는 나와 맞는 사람과 함께가 아닙니다. 나와 잘 맞는 사람, 나와 잘 통하는 사람과 함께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나와 잘 맞지 않아도 내가 미워하고 내가 싫어하고 그 사람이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함께 나아가는 거라는 겁니다. 바울은 자신이 왕이 되겠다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함께 왕노릇하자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바울이 나는 너희와 함께 왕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나와 잘 맞지 않아도 심지어는 내가 미워하고 꼴도 보기 싫은 그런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계급이 낮고 보잘것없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먼저 손을 내밀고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